안녕하세요. 함께하는 교회 김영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 화요일 내 영혼아 깨어나라 시간입니다. 오늘 성경은 시편 육십삼 편 구 절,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한다. 그런 존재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의 영혼을 찾는 이유가 뭘까요? 내 영혼을 도와주고 내 영혼과 교제하고 내 영혼을 아름답게 하려고 찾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을 찾는 목적은 바로 나를 멸하려고, 나를 해치려고, 내 영혼을 해치려고, 그래서 나를 찾고 나를 공격하고 해친다라는 거죠. 우리는 나에 대해서 거짓말을 하고 또 나에 대해서 육체적인 가격을 하고 또 나를 속이고 또 나에게 상해를 입히고 또 나의 목숨을 앗으려고 하는 그런 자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고 조심하고 두려워하고 또 그러한 자들을 되도록이면 만나지 않으려고 하고 또 그러한 모습을 보면 굉장히 끔찍하게 생각합니다. 바로 우리의 혼은, 우리의 육신의 마음은 그러한 것에 굉장히 예민하고 민감하죠. 이와 같이 우리를 해치려고 하는 그러한 우리의 몸을, 우리의 마음을 해치려고 하는 그러한 세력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굉장히 날씨가 뜨겁고 또 후덥지근하면 우리의 몸이 견딜 수가 없죠. 또 병균이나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우리 몸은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또 우리가 두려워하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어, 외롭게 하고 우리 마음을 어, 찢어질 듯이 아프게 하는, 내 마음에 상처를 주는, 또 내 어, 자존심에 상처를 주는 그러한 자들에 대해서 우리는 굉장히 예민하고 조심하고 또 긴장하고 두려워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몸을 해치는 그러한 존재들, 또 우리의 마음을 해치는 그러한 존재들이죠. 그런데 오늘 여기서는 나의 영혼을 멸하려 하는 자가 있다라는 거죠. 이와 같이 우리의 몸을 해하고 마음을 해합니다. 바깥의 환경은, 주변의 사람들은 그렇죠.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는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존재가 있다라는 거죠. 그들의 정체가 무엇일까? 그들의 실체를 우리는 알고 있기는 하는가 하는 그러한 문제인 것이죠. 하나님 나라를 이끌어간 그 사사로서 사역을 했던 삼손, 그 삼손은 여자에 굉장히 집착합니다. 그것도 블레셋 여자들에게 집착해서 그 여인들을 찾아서 사랑을 구하고 또 거기에 자신의 정욕을 쏟아붓죠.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여자를 찾아 헤매다가 결국 들릴라라고 하는 여자를 찾아서 또 사랑을 나누고 거기에 몰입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바로 삼손이 그렇게 몰입되어 있지만 반대편 입장에서 보면 들릴라가, 그 여자가 삼손을 꼬인 거죠. 삼손을 꼬여서 그렇게 아, 이제 삼손이 자기에게 가까이 오도록 그렇게 한 겁니다. 그러면 들릴라는 왜 그렇게 했을까요? 들릴라는 삼손이 그렇게 할 때에 삼손이 자기에게 줄 수 있는 그러한 물질적인, 또한 그렇게 할 때에 들릴라를 고용했던 그 블레셋 방백들, 그들이 자기에게 혜택을 주고 돈을 주고 도움을 준다니까 그것 때문에 한 거죠. 결국 삼손은 그 여자에게 마음이 뺏겼지만 그것은 그 여자가 삼손을 꼬시고 그 여자가 자기의 목적을 채우기 위해서 삼손을 그렇게 유혹했던 거죠. 그러면 그 여자가 그렇게 했던 이유는 뭡니까? 그것은 바로 이 여자를 통해서 삼손을 무력하게 만들려고 하는, 삼손이 굉장히 힘이 세고 또 얼마든지 많은 사람들과 싸워도 어, 삼손이 다 이기니까 삼손을 절대 이길 수 없으니 이들이 여자를 통해서 미인계를 써서 삼손을 해치고 죽이려고 하는 그런 목적으로 했던 거죠. 결국 삼손을 멸하려고 했던 존재는 이 여자를 통해서 이 블레셋 방백들이 삼손을 망치려고 했던 거죠. 다시 말해서 뒤에 그의 정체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 여자 배후에서 삼손을 죽이려고 하는 그러한 배후가, 배후 세력이 있었고 정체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블레셋 방백들은 삼손의 아, 몸을 죽이고 삼손이 행동하지 못하고 힘을 끊어놓으려고 하는 그러한 목적으로 한 거죠. 이와 같이 삼손의 목숨을 끊고 죽이려고 하는 것은 결코 그의 영혼을 해할 수는 없습니다. 삼손의 영혼을 해치는 것은 영적인 존재가 아니면 절대 해칠 수가 없습니다. 저들은 삼손의 몸을 망가뜨려서 그의 목숨을 끊으려고 했던 거죠. 그런데 오늘 성경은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가 있다는 거죠. 결국 뭡니까? 이러한 방백들을 통해서 삼손을 죽이게 하고 그렇게 했던 그 배후의 정체는 악한 영들이고 사단인 겁니다. 결국 악한 영들이 블레셋 방백들을 이용했고 그 블레셋 방백들은 들릴라라고 하는 여자를 통해서 삼손을 꼼짝 못하게 했던 거죠. 이 악한 영들은 삼손이 거룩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명령을 지키지 못하도록 그에게 있는 삼손의 거룩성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명령을 지키지 못하도록 하는데 사탄의 목적이 있었던 겁니다. 결국 사탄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도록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사람을 고용해서 결국 이제 삼손이 좋아했던 미인계에 빠지고 여자에 빠져서 그러한 죄를 짓도록 만드는 것이죠. 결국 이 모든 것들은 악한 영들이, 사탄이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하기 위한, 하나님의 백성의 영혼을 공격하기 위한 그러한 목적이었다는 겁니다. 우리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 그 존재는 사람이 아니고 환경이 아니고 상대방의 말이 아니고 상대방의 칼과 무기가 아니고 상대방의 음모와 계획과 그러한 나쁜 그 생각 자체가 아니라 그 배후에 숨어있는 악한 영의 세력인 거죠. 사탄인 겁니다. 다윗 역시 마찬가지로 미인계에 빠져서 또 그 여인에게 빠져서 또 음란한 행동을 하고 간음을 했지만 결국 그 배후에 누가 있습니까? 악한 영들이 있었던 거죠. 그 악한 영들이 하나님의 세운 자를 공격하기 위한 그러한 목적으로 해왔던 거죠. 가인이 넘어졌던 이유가 뭡니까? 가인은 자기 동생에 대해서 굉장히 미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왜 미운 마음이 들었습니까? 자기 동생이 하나님께 인정받았으니까, 자기 동생 때문에 자기의 제사가 하나님께 상달되지 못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동생이 미웠던 겁니다. 그러면 왜 그랬습니까? 하나님께 대한 예배가 성공하지 못했으니까 그랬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죄가 문 앞에 엎드렸다. 너는 죄를 다스리라 하고 하나님이 가인에게 말씀하셨어요. 그 죄가 뭡니까? 그 죄를 가져오는 그 세력, 악한 영이고 사탄인 겁니다. 그 악한 영적인 존재를 다스리지 못하면 결국 하나님의 사람들은 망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다윗이 평생 쫓겨다녔어요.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죠. 왜 그렇습니까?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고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다 라고 하는 여인의 소리를 듣고 자존심이 상했던 거죠. 그러면 과연 그 미움 때문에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한 번은 사울이 다윗을 쫓으러 가다가 다윗이 뒤에서 이렇게 외치죠. 왕은 어찌하여 나를 이렇게 죽이려고 합니까? 나는 왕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왕을 죽일 수 있는데도 죽이지 않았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자 사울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래 다윗아, 내가 잘못했다. 너는 의롭고 내가 잘못했다. 내가 다시는 너를 쫓지 않겠다. 라고 사울이 이야기를 해요. 그렇게 고백을 두 번이나 합니다. 사울의 마음은 다윗을 죽이지 않으려고 했던 그 마음도 있었어요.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이 되면 사울을 또 사울이 다윗을 죽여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들었던 겁니다. 왜 그런 생각이 자꾸 들까요? 그것은 악한 영들이 사울을 늘 괴롭혔고 사울을 괴롭혔던 그 악한 영이 죄를 짓도록 계속해서 몰아갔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를 짓도록 하나님을 떠나도록 하는 그 실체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 영혼을 찾아서 멸하려고 하는 그 실체, 그것은 우연한 생각이 아니라 남들의 일방적인 공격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말이나 칼이나 행동이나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사람의 배후에 있는 악한 영, 사탄이라는 겁니다. 그 사탄이 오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공격합니다. 나쁜 생각을 먹게 만들고 더러운 생각, 음란한 생각, 탐욕의 생각, 교만한 생각, 또 고집적인 생각, 하나님을 거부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 또 세상에 묻히고 또 환경이 좋고 바깥이 좋아서 그렇게 달려가는 그러한 생각들, 거기에 이끌리는 마음들, 전부가 다 악한 영들이 우리를 공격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영을 공격하는, 우리 영혼을 멸하려고 하는 그러한 자의 그 실체를 우리가 오늘도 인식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악한 영들을 공격하고 내 영혼을 대적하고 내 영혼을 해치려고 하는 그러한 자들을 정확하게 물리치고 사탄아 물러갈지어다, 악한 영들아 물러갈지어다, 악한 생각을 가져오는 그 악한 존재들은 떠나갈지어다. 우리가 물리치고 공격하는 그러한 하루가 되시기를, 그래서 영적으로 이기는, 영혼이 깨어나고 영혼이 힘을 얻는 그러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한 시간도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 영혼을 찾아 멸하려고 하는 그 존재, 우리 영혼을 해치려고 하는 그 정체, 그들은 바로 악한 영이고 사탄의 세력이었습니다. 그들을 물리치는 저희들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그들의 세력을 물리치지 못할 때에 다윗도 시험에 빠지고 가인이 그렇게 했고 또한 사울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한 시간 우리가 영혼이 깨어있어서 영적인 전쟁을 하고 악한 영들을 대적하는 그러한 오늘 하루가 되기 원합니다. 주여 인도하시고 주여 다스리시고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